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오월 삼일서부터 오늘까지 물론 주말을 끼고 마지막 휴가의 마지막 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모두 즐겁게 보내셨, 보내셨을 거라 믿고요. 오늘의 소운난실 유튜브 난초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 원판중투와 담입니다. 이렇게 흔하지는 않은 품종입니다. 이 번 난초는 단엽 서반입니다. 삼 번 난초는 이 번 난초와 같은 품종입니다. 근데 까랑까랑합니다. 사 번 난초는 아주 색감 좋은 무명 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 번 난초는 신라입니다. 그리고 육 번 난초는 거의 상작에 가까운 유달산입니다. 칠 번 난초는 라사지가 잘 들어간 단엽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 번 난초는 중투와 무삼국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주 신화 쪽에서 반성이 아주 강해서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구 번 난초는 아주 까랑까랑한 호피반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십 번 난초는 황백, 황화소심 황백과 복색화 주홍성 두 개를 합쳐서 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총 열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 드릴 난초는요, 네, 원판 중투화가 피는 담입니다. 이 담이요, 아주 에, 중투의 색감도 좋고요. 나름 아주 까랑까랑한 잎에 거기에다가 원판 중투화까지 피는 그런 난초입니다. 요 담은요, 아주 배양이 굉장히 잘 된 난초예요. 요 잎이 까랑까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슬바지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게 특징입니다. 에, 요 담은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주 색감이 기가 막히죠. 그리고 굉장히 날카로운 인상을 주는 난초입니다. 예, 거기다가 중투화가, 원판 중투화가 피어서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우리 애란인 분들한테 관심을 나름 많이 갖는 난초예요. 그렇게 흔한 난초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럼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나름 깔끔한데요. 아, 맨 뒤쪽 쪽에는 요 뿌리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아주 좋아요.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큼지막하게 하나 달렸습니다. 난초를 다시 한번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잎끝이 까랑까랑하죠. 거기다가 아주 뭐 끝은 아주 날카롭고요. 색감은 아주 뛰어난 그런 난초입니다. 요 담은요, 세촉에 신화가 하나 달려 있고요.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십육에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삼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단엽 서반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돌려 보여드릴게요. 잎이 굉장히 두꺼워요. 굉장히 두껍고요. 거기다가 난초 자체가 굉장히 강건한 인상을 줍니다. 강건한 인상을 주고요. 그 다음에 신화 쪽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뭐 난초가 굉장히 강한 느낌을 주는 서반 단엽입니다. 난초를 원래대로 시키고요. 그 다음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유기질 비료 흔적 조금 있긴 한데요. 생장점이 다 살아있어요, 난초들이. 그래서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신화가 크게 하나 붙었습니다. 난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무늬가 서반 무늬가 이렇게 싹 들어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싹 밀립니다. 그런 난초입니다. 잎은 굉장히 까랑까랑하고요. 완전히 플라스틱이고요. 아주 단단한 모양의 서반 단엽입니다. 요 서반 단엽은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예, 두 번째 난초와 같은 품종입니다. 같은 품종이고요. 에, 요거를 이제 사와서, 사와서 보니까 자마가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분양을 합니다. 자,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끝으로 서반 무늬가 살짝 밀려요. 올라올 때는 서반을 좀 안고 가지고 오다가 싹 밀립니다. 그래서 꽃이 참 좋은 게 피지 않겠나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난초는 굉장히 까랑까랑하고 라사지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서반 단엽입니다. 자, 이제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데요. 여기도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 있죠. 또 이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뿌리가 조금 유기질비료 흔적 있는 게 좀 거슬리긴 합니다. 거슬리긴 하는데 요 정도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를 오티바를 칠하든가 그래가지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 이렇거든요. 난초는 아주 골이 엄청 깊죠. 거기다가 무늬가 살짝 가해로 밀리는 그런 난초입니다. 한번 꽃을 한번 좋은 꽃을 보셨으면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뭐 난초가 굉장히 좋아요. 에, 이걸 라사지가 있다 그래야 되나 없다 그래야 되나 자주간 그 정도입니다. 요 단엽서반은요, 한 촉에 자마가 있고요. 사이즈는 팔 점 오에 영 점 칠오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아주 색감이 좋은 극황의 무명중투를 가지고 나왔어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난초도 잘생기고 색감도 좋고요. 이제 거기다가 이제 신화가, 신화가 요렇게 나와가지고 가을 되면 확 벗겨지는 것 같아요. 여기 가을 신화 같거든요. 그래서 잘하면, 잘하면 다섯 촉, 여섯 촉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가을 신화예요. 그러니까 여기 신화가 무조건 붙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봄 신화는 여기 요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렇게 하나 붙어 있죠. 요렇게 하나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하면은 네 촉 올라오고 다섯 촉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난초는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잎도 단단하고요. 그 다음에 색감도 굉장히 좋아요. 색감이 아주 뛰어난 난초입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이쪽도 똑같이 아주 극황색의 나무랄 데 없는 난초입니다. 예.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의 모습은 뭐 나무랄 데 없이 아주 깔끔하고 좋아요. 거기다가 가을 신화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봄 신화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요 뿌리는요, 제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원하신다면 제가 제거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굉장히 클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난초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렇습니다. 굉장히 색감도 좋고요. 난초도 잘 생겼어요. 색감은 앞뒤가 똑같습니다. 앞뒤가 똑같죠. 아주 잘생겼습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의 신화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십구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신라를 한 촉 가지고 나왔습니다. 잎장수가 다섯 개나 되고요. 잎장수가 다섯 개입니다. 거기다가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나 되고요. 잎폭이 일 점 일이나 되는 아주 광엽에 신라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배양은 괜찮은데요. 이 끝 하나가 조금, 조금 상처가 있어요. 그래도 뭐 나무랄 데 없는 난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요, 아주 기가 막히게 좋아요. 나무랄 데 없고요. 그 다음에 벌브가 아주 탱글탱글하게 잘 연그럽고요. 여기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자, 신화가 올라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를 하나를 빼먹은 거거든요. 자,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 이렇습니다. 아주 뭐 예, 나무랄 데 없고요. 깔끔하게 중간에 상처는 하나도 없어요. 이 끝이 조금 한쪽이 조금 그렇긴 해요. 그래도 뭐 워낙에 튼튼한 난초입니다. 요 신라는요, 에, 한쪽에 자마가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 점 오에 일 점 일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어, 유달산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유달산은 이제 목포서반이라 그래서 한때는 아주 유명했던, 그리고 꽤 고가로 됐던 난초입니다. 지금은 조금은 촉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유달산은 나름 인기가 있는 난초입니다. 요 유달산은요, 아주 배양이 잘 된 상작의 난초입니다. 조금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난초가 나무랄 데 없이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예요. 아주 뭐 뛰어나게 모양이 이쁜 그런 난초입니다. 에, 요 잎들이 굉장히 까랑까랑하죠. 예, 유달산이 굉장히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나름 아주 뛰어난 난초이기도 해요. 올라올 때 그 환상은 애란인들이 모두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난초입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뿌리는 너무 좋죠? 이건 저희 난초를 저희들이 키웠던 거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완벽하고요. 신아 이렇게 하나 달렸죠? 크게. 여기도 하나 붙었습니다. 가을이면 새촉이 됩니다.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 잎이 이렇거든요. 근데 뭐 유달산 잎이 굉장히 잘생긴 잎입니다. 요 유달산은요, 한 촉에 신아가 두 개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오에 일 점 이나 됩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난초는요, 단엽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단엽이 두 촉인데요. 라사이즈 잘 들어가 있고요. 아주 까랑까랑한 잎에 잎폭도 넓고요. 어, 나름 쓸만한 단엽입니다. 자, 단엽의 모습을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라사지 잘 들어가 있고요. 잎 까랑까랑하고요. 잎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아주 뭐 나무랄 데 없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조금 흔적이 있어요. 흔적이 보이죠? 아, 요거만 아니면 조금 가격을 받을 건데. 예, 그렇습니다. 어, 나머지는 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뿌리는 뭐 전체적으로 나무랄 데 없어요. 거기다가 신화가 크게 하나 붙었습니다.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라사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 난초거든요. 근데 조금 여기 조금 흔적이 있죠. 전백이 흔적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단엽은요, 두 촉의 신화가 있고요. 사이즈는 십일에 일 점 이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난초는요, 무삼국 상작에 가까운 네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삼국은요, 아, 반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혹시 중투로 텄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나온 무삼국입니다. 자, 자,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놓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확대합시다. 꼭 중투처럼 이렇게 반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여기도 강해요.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혹시 이쪽에서는 중투로 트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예, 제가 소개를 합니다. 자, 이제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뭐 나무랄 데 없이 좋고요. 가닥수도 많고요. 여기도 자마 하나 있고요. 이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신화가 하나 붙었죠. 또 이쪽에도 자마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렇거든요. 꼭 감중투처럼 굉장히 무늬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달려있는 요 자마나 요거나 요쪽에 하나 또 있거든요. 여기서 중투로 터졌으면 하는 생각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무삼국은요, 네 촉이고요. 사이즈는 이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난초는요, 에, 호피반 두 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까랑까랑한 잎에 굉장히 두꺼운 또 잎에 무늬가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어서 아, 갖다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무늬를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를 이렇게 세우고, 예, 무늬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아주 뭐 기가 막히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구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축도 이렇게 무늬가 여기 조금 있죠. 예, 여기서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아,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목소리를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잎이요, 굉장히 까랑까랑해요. 아, 두꺼워요. 두껍고 까랑까랑하고 아주 뭐 빼어난 서호반인지 호피반인지 정확하지가 않아요. 네, 그런 난초입니다. 제가 보기엔 호피반 같거든요. 자, 이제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뿌리는 이렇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짧은 감은 있지만 생장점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신화가 굉장히 맑게 올라와요. 하얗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서호반인가 호피반인가 좀 헷갈리는 품종이긴 합니다. 근데 난초는 좋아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렇습니다. 굉장히 두껍고 뭐 라사지는 안 들어가 있지만 아주 강건한 그런 난초입니다. 요 호피반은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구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난초는요, 황화서심 황백 두 촉하고 에, 홍색의 복륜이 들어오는 복륜복색 주홍성 하나하고 한 촉하고 해서 총 두 개를 묶어서 분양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난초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요 황백은요 아주 배양이 잘 됐고요. 상처 하나도 없습니다. 음, 마찬가지로 주홍성도 배양이 아주 잘 돼 있고요. 예, 잎장수가 요거를 포함하면 일곱 장이나 돼요. 아주 자기 좋은 주홍성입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홍성의 뿌리입니다. 아주 좋아요. 거기다가 신화가 큼지막하게 두 개가 붙었죠. 아주 뭐 잘 붙었습니다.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상처 하나 없이 깔끔하게 아예 거의 상작으로 배양된 그런 주홍성, 주홍성입니다. 난초 자체는 아주 배양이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배양된 주홍성이고요. 황백의 뿌리입니다. 황백의 뿌리는 좋다라고는 볼 수 없는데요. 여기 자마가 하나 탁 붙어 있어요. 여기 탁 가리고 있네. 자마가 하나 딱 붙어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난초는 뿌리에 비해서 굉장히 배양이 잘 된 난초입니다. 뭐 나무랄 데 없이 상처 하나 없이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이고요. 그래서 요 황백과 요 주홍성을 합쳐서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요 황백은요 사이즈가 십팔 점 오에 영 점 칠오고요. 주홍성은 이십오에 영 점 팔이나 됩니다. 예, 이 두 개를 합쳐서 팔만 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비가 오는데 난실에서 유튜브를 찍고 있으니까 느낌이 새롭습니다. 좀 운치가 있네요. 예. 뭐 오늘은 나름 좀 중투에서 조금 벗어나서 아, 조금 다양하게 소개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좋게 봐주시고요. 예, 난초에 대해서 이렇게 뭐 물어보실 거나 아니면 좀 관심 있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소운난실 유튜브 조금만 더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